왜 이렇게 오고 하면 이렇게 좀 노곤노곤 하잖아요.
네. 네, 네.
이때는 좀 이렇게 커피 한 잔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아메리카노 이렇게 들어가야 아유 무슨 네.
<laughs> 네. 아, 이거요. 이거 유기농으로 만든 거예요.
아, 유기농!
아주 건강에 좋은 거예요.
아, 진짜요?
예, 예. 아이고, 완, 네.
아이고야, 맛이 틀리네, 유기농!
아, 틀리죠. 네.
<laughs> 여러분, 지금 우리 충북 괴산에서는 네, 괴산 유기농 세계 엑스포가 열리고 있습니다. 아유, 은근히 아주 그냥. <laughs> 이것도 제가 좀 마셔도.
아, 예, 예. 드시죠.
아, 우리 청장님 이렇게 인심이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 있는 유튜브 제임스티비의 호스트 이성기입니다. 네, 희망 인터뷰 네, 삼백이 회 째를 맞이했고요. 오늘은 충북경제자유특별도시건설청, 우리가 줄여서 충북경자청이라고 하죠. 예, 중부권 글로벌 첨단산업 거점기지 건설을 만들고 계신 네, 어, 캡틴 맹경제 청장님 모셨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맹경제 어, 충북경제자유구역 청장님은요, 어, 괴산 출신으로 구 급에서 시작해 일 급, 네, 공직 신화를 쓰신 분입니다. 아, 충북도 투자유치과장, 경제통상국장, 재난안전실장, 의회 사무처장을 거쳐 아, 지금은 투자유치의 달인으로서 네, 공직의 마무리를 바로 이곳에서 하시려고요. 지금 충북경제자유구역청장의 캡틴 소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충북 경제자유구역청장 맹경제 청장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충북경제자유구역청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해 쉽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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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북 경제자유구역청에는 국제도시 오송에 지금 근거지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영해를 법으로 정하고 있지만 그러하지 않다라는 특별법으로 해서 오송과 청주공항 인근의 세계 사이트에 외국의 공간이라고 특별히 구역을 지정해 놓은 곳입니다. 그것이 가장 큰 사이트가 있는 게 국제도시 오송에 큰 사이트가 있고요. 청주공항 바로 인근에 세 개 사이트를 지금 개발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아, 여러분 들으셨죠? 이제 국제도시 나, 이, 제주, 음, 이제는 오송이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저는 쏙 이해가 되네요.
네.
우리 청장님 정말 뭐 투자 유치의 달인으로 정말 그 충청북도에 근무하셨을 때 어마어마한 어, 천 백이십일 개사, 무려 금액으로는 <laughs> 육십삼조.
네.
<laughs> 어마어마한 정말, 뭐 예를 들자면 증평의 에듀팜 특구라든지 뭐 한화큐셀, 에스케이 하이닉스, 굵직굵직한 기업들을 우리 충북에 유치하셨는데, 그렇게 많은 기업들 유치하는 그 과정에 제가 듣기로는 그 한화큐셀도 원래 말레이시아에 갈 거를 예, 아주 그냥 발로 뛰셔서 적극적 행정으로 우리 진천에 유치했는데, 어떤 그 에피소드 있으면 한 가지 좀.
네. 예. 예. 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우리 사회장님께서 그 투자 성과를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뭐 그게 제가 전적으로 다 해서 한 건 아니고요. 제가 늘 뭐 이렇게 언론에 인터뷰하고 그럴 때 그런 부분 전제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한 공직자들이 예, 수백 명이 있습니다. 이 수백 명이 일궈내는 그런 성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 성과에 대해서는 우리 함께한 공무원들한테 예, 공을 돌리고 싶고요. 어, 제가 근무할 때에 그런 어떤 결과가 있었다는 부분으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고요. 투자 유치는 상당히 어렵고 힘든 외로운 길입니다. 그래서 아, 누가 알아주지 않고 누가 오라고 하지 않는 그런 부분을 저희들이 찾아다녀야 되고요. 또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되고요. 그래서 실제로 중부권 최대 규모의 관광단지 백만 평이 충북에 있습니다. 아, 증평군 아, 도안면에서 위치해 있는데요. 그 에듀팜 특구가 되었습니다.
너무 잘해놨어요.
예. 그거를 이천오 년도부터 했던 부분인데, 아, 저희들이 법과의 전쟁, 규제와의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저희들이 일부 준공을 해서 지금 많은 관광객들이 오고 있습니다만, 아, 그런 부분의 에피소드를 말씀드리고, 또 한 가지는 보통 우리가 산업단지를 하려면 육 년 내지 칠 년이 걸립니다.
아,
근데 씨제이그룹에서 진천에 아, 십만 평의 전체의 지금 쌀이나 이런 식품을 만들고자 하는 부분이 오퍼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 비밀리에 아, 확약서를 써주고 일 년 내에 산업단지를 해주겠다.
아,
그래서 그 사실은 칠 년 동안의 산업단지를 기다리려면 아, 보통의 그런 어떤 총사업비의 이자 부분만 따져도 엄청나게 기업한테는 아, 이득이 가는 부분입니다.
어마무시해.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지금 기업도 이익이 가고 진천군도 그래서 경제성장률 기초지자체 중에서는 일 위가 되는 이유가 아, 네.
아, 아, 정말 듣기만 해도 규제와의 전쟁에서 이겼다.
네.
네, 그래서 칠 년 할 거를 일 년 만에. 아, 저는 이렇게 듣는데요.
네.
아, 그래서 우리 공직자들이 맹 청장님하고 일하고 싶다 하는 거를 저는 좀 알 수 있었던 게, 저와 함께 한 공직자, 이것은 협업의 성과다.
네.
이렇게 또 직원들에게 공을 들여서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이곳 오송 정말이지 우리 충북을 먹여 살릴 앞으로 어떤 그 차세대 먹거리 산업을 여기서 육성하려고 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떤 계획으로 이렇게 진행을?
예, 국제도시 오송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는 외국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외국과 관련된 비즈니스를 이쪽에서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실제로 국제도시 오송에는 열여덟 개 외국계 기업이 있고요. 또 여기 오송을 기점으로 해서 백 킬로미터 근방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육백육십 개 외국계 기업이 있고요. 또 외국인들은 실제로 이십삼만 명이 예, 거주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학령기 아이들이 약 한 천오백 명에서 이천 명이 있고요.
어,
그래서 국제도시 오송은 외국의 비즈니스를 위해서 필요한 공간이고, 그래서 그와 같이 그러한 부분을 추구하는데, 에, 지금 현재 이백이십이 개 기업이 와 있는데 그 중에서 바이오와 관련된 기업이 팔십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도시 오송을 저는 예, 건강과 아름다움의 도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건강의 도시는 바이오 기업들이 팔십 개 기업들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의 도시라는 부분에 말씀드리고, 또 한편으로는 아름다움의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이 개 기업 중에서 구십여 개 기업이 화장품 뷰티 기업들이 이쪽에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국제도시 오송은 건강과 아름다움의 에, 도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아, 또 세 번째는 지금 스타트업의 허브 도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경제통상국장 시절에 전국의 지자체에서 에, 오송을 와서 벤치마킹을 스타트업 하는 분들이 많이 해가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국제도시 오송에서는 외국 스타트업하고 많은 아, 프로젝트를 지금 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스타트업의 허브 도시 국제도시 오송에서 외국 기업의 스타트업들을 전략적으로 육성해주고자 지금 건물도, 어, 짓는 거를 진행하고 있고요.
아,
또 내년에는 그런 무역 비자, 스타트업의 트랙을 탈 수 있는 비자 발급을 오송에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야, 아, 이게 말씀만 들어도 어, 우리 오송이 머지않아 어, 제주라든지 어, 송도, 그 인천을 좀 앞서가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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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좀 느낌이 팍팍 옵니다.
그러-, 그러고 이제 네 번째는 지금 마이스 산업의 전진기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이제 마이스 시설이 준공이 되는데, 아, 저들은 그렇습니다. 회의를 하러 왔던 분들이 그냥 돌아가면 절반의 성공이고, 회의를 하러 왔던 분들이 여기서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충북에서 머물다 가면 백 퍼센트 성공이다.
오,
그래서 이박 삼 일, 삼박 사 일 머물 수 있는 의료관광, 산업관광, 생태관광을 통해서 마이스 산업의 꽃을 피우겠다라는 부분의 계획을 갖고 있고요.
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오송에 있는 오송과 또 청주산단, 오창산단에 있는 기업들과 코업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국제도시 오송은 철도산업의 그런 전진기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철도를 만들고 있는 게 우리나라에서 현대로템이 울산에서 만들고 있고요. 충북에서 우진산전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도안을 가보시다 보면 거기 전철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전철이 충북에도 다니느냐 이렇게 하는데, 우진산전에서 만들어서 그 시험 선로가 있는 부분에서 시험을 통해서 평가를 통해서 완벽하다라면 서울이나 부산이나 대구로 이동해서 거기다가 이제 운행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고, 그래서 철도 산업의 전진기지 우진산전이 있기 때문에 시작이 되는 거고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음.
또 여기 국제도시 오송은 철도 산업이 모든 이쪽으로 통하는 그런 어떤 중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허브를.
예, 그래서 지금 부산이나 목포나 서울, 또 저쪽 강원도 나가서는 대산, 원산 이런 쪽을 통해서 사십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데, 그건 붙인다면 로마까지 칠 일 만에 갈 수 있는, 아, 그런 꿈에 철도에 그렇습니다.
아. 야. 그 시작점이 바로 오송이네요.
예.
아, 기업 입장에서는 뭐 유럽까지 그냥 확 이렇게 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물류비 절약에 있어서 최고의 정말이지 바로 이곳 오송이 아닌가 아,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정말 이렇게 듣기만 해도, 근데 이걸 또 말씀하신 거를 또 현실로 이루기 위해서 정말 불철주야 너무도 열심히 뛰어주시는데, 아, 충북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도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꼭 하나하나 꼭 다 이뤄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우리 얼마 전, 어, 정말이지 레전드, 지금으로 따지자면 뭐 비티에스급의 전영록, 아우, 여러분 불치 아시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나의 뜨거운 마음에, 어우, 그 영록 형이 여기 왔었어요.
네, 네, 네.
야, 우리 오송 주민들이 얼마나 행복하시던지.
네.
어, 근데 이런, 앞으로도 이런 그 문화 공연이 계속 펼쳐지나요?
그렇습니다.
우리 오송에서?
예, 그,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는 마이스 산업의 전진 기지로서의 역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런 어떤 각종 문화 공연이나 이런 부분이 마이스 산업의 전진 기지인 아, 여기 국제도시 오송에서 어, 그런 것이 하나하나 이루어질 때 아, 모든 게 꽃을 피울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네네.
그래서 지난번에 그 전영록 가수님께서 오셔서 공연한 것도 첫 스타트가 될 수 있는 아, 이런 계기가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역시 남다르셔. <laughs> 네.
예. 예.
그런 어떤 그 소프트 파워라고도 하죠.
네.
네. 그런 것까지 같이 행복을 우리 여기 계신 주민들과 아울러 입주 기업들에게 이렇게 제공하는, 아우, 딱 멋있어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어, 앞으로의 어떤 그 계획, 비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그래서 국제도시 오송은 지금 네 개의 사이트를 개발 계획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개 사이트 백육십만 평은 모든 것이 세팅이 됐고요.
네. 네네네.
그래서 백육십만 평에 이만 육천의 도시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백만 평 규모의 사이트를 개발하는데 제조업은 다 유치가 됐고요.
네.
이제 정주 여건을 잘 마련해주면 거기 왔던 입주 기업들이 글로벌 기업으로 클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좀 도와드려야 되고요.
음.
아, 세 번째 사이트가 이백만 평 규모 이상의 지금 그런 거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백만 평이요?
그래서 어, 지금 뭐 각 육십여 개 관련 부처의 협의를 지금 돌리고 있고요.
음.
이 부분이 잘 된다라면 아, 약 한 십만, 이천삼십 년까지 십만 도시를 만들 수 있는 이런 부분이고요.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이만 육천이라고 했나요? 아, 지금의 이만 육천이 십 년 후 십만으로.
예. 예, 그렇습니다. 예.
<gasps> 와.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만들 계획을, 비전을 갖고 있고요. 아, 그런 부분이 하나하나 이행되는 거 아까 말씀드린 공연도 하고 실제로 국제도시 오송은 외국과 관련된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외국 기업들도 있고 그래서 외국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국제학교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아, 이번에 산업부하고 기재부를 통과해서 국회에 지금 용역비가 제한이 돼 있는데 에, 국회에서 잘 통과가 된다라면 내년부터 용역을 통해서 아, 지들 욕심입니다만 이천이십육 년 론칭하는 부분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학교들하고도 계속 그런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겠네요.
예, 실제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그 이 미국에 있는 학교 운영하는 주체가 우리 국제도시 오송의 학교를 아, 운영하고 싶다 이런 제안이
와. 아. 이 그분들이 오송의 가치를 정확히 보고 계시네.
그렇습니다. 예.
예.
중부권에는 국제학교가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네. 아, 여러분 얼마나 정말 우리, 어, 맹경제 청장님께서 야, 지금 이 정주 여건 개선에 이 얼마나 지금 이 올인을 하고 있다고 할까요? 저는 들으면서 그게 좀 느껴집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국제학교 유치를 통해서, 네, 그리고 또 어떤 그 문화생활을 더욱 누릴 수 있도록, 그래서 아까, 어, 전영록 우리 가수님 같은 분들을 모셔서 우리 주민들에게 또 입주 기업들에게 행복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아유, 아쉽네요. 마지막 가슴 따뜻할 수 있도록 덕담 좀 희망 메시지 주시죠.
네. 네. 저들 국제도시 오송은 이렇게 다양한, 에, 지금 우리가 인류가 태어나서 가장 건강과 아름다움을 추구할 수 있는 이런 부분, 행복 추구를 하고 가는데 그 부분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건강과 아름다움의 국제도시입니다. 그래서 이런 국제도시를 만드는 데 있어서 아, 전국에 계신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해주시고 또 외국과 관련한 비즈니스를 하신다면 국제도시의 오송에 오셔서 하셔야지 꼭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말씀드리고 지들이 그런 부분을 도와드리고 응원하고 성원하겠습니다. 국제도시 오송 만드는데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뼛속까지 디엔에이까지 아주 그냥 오송사랑이 나는 철철 넘치시네.
네.
<laughs> 네. 아우, 총장님, 아까 이거 그 유기농, 우리 괴산에서 유기농이라고 그러니까 난 유기농이라니까
네. 네. <laughs> 네.
어우, 너무 맛있습니다.
네.
네, 여러분도 오송에 오셔서 이렇게 맛있는, 예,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이상 맹경제, 네, 우리 충북경제자유구역청장님과의 삼백이 회 희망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